이겼네, 이거.
아, 이거 스웨인 원딜인 것 같은데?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거기 가요?
여기 없으면 그냥 가자. 아, 잘랐다.
어, 나이스.
근데 할 게 없어요.
길게 하는 거 안 좋긴 해.
어,
어? 까불어? 오든가.
무무 수학 받는다. 도와줘.
아, 평타
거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안 나갔다.
어.
나쁘지 않아.
근데 이러면 위쪽 시야 먹혔을 수 있거든?
저마랑 풀 다 뺐어, 이거.
이거 칼부에 와드 밖에 좀 있어줘 같이.
이건 뭐. 오케이, ward go go. Let's go.
내가 올라가서 와드 바꿔 갈게.
여기 있다.
아, 오케이.
아, 정글 보러 가놨구나.
어,
네.
아, 이거 몇 번을 말했는데 지금. 씨.
그러니까.
수환이 말이 잘 안 들리네? 이거 좀 사운드 봐야겠다.
그냥 가야겠다, 그럼.
왜 여기 있어요?
무무 노플 노점?
네.
오케이.
어, 잠깐만, 저 자식 좀 인스페 좀 잘하잖아.
7분에 돌아오겠구만, 7분에.
와, 소군자, 소군자 풀로. 내 궁 없다고 생각해.
이게 안 맞아?
내 궁은 없는 거라고 생각해.
아, 이거 세팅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네.
온다.
그러니까.
네, 핑이 밀려.
살짝 뺄게.
네.
이거 어지간하면은 나 기다려줘 bottom. 내가 지금 역법했거든.
네. 가능, 가능.
아이!
네.
나이스.
한 대만, 까비.
아, 나 평타 세.
한 대만. 아, 타곤사 들고 있잖아.
아, 그렇네요.
아니, 쟤는 맵을 보는 거야, 안 보는 거야. 우리 뭐 타워를 빨리 치야 그것보다 빨리
어, 나이스. 오, 이게 맞네?
좋아요.
다음 게임 하시던가.
아, 존나 시끄럽네, 씨.
아야.
어, 씨, 저거.
나이스.
나이스. 풀 패스. 게이드.
얘네 둘 다 풀 없다? 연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우리가 가는 게 맞긴 한데.
미는 라인인데 이거 좀 밀까, 그냥?
들이
연준 어떻게 할래?
얘네 위에 있긴 하다.
가시죠.
물가 위에 있긴 해.
아니면 간 봐도 돼, 간 봐도 돼.
내가 타운선이 없어. 아, 녹여, 녹여.
그냥 앞라인 잡고 간 봐도 될 것 같아.
녹여, 녹여. 이 시간에 설정 바꾸고. 좋아요.
원딜 가세요.
뭐 여기서 있겠지? 아니네?
어이 씨발 이걸 또 뺏겼어요. 어이 씨발 바론 잡으면 참여도 안 한 새끼가.
오, 나이스! 타원산이 없어.
그냥 그대로 압박해도 될 듯. 이거 갱은 좀 힘들 것 같거든. 이거 미드 한번 가볼게.
네.
돼요 그러면.
이거 견제, 견제.
좋아요, 좋아요.
지금 한번 걸어볼래? 한다 이거?
진짜, 진짜.
해봐.
아, 이게 나? 나 계속 앞라인.
어, 고수야.
네, 좋아요.
앞라인, 앞라인, 계속 앞라인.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이거 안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오케이, 배가 CS 못 먹죠? 기어 나오죠? Q 날리려고 기어 나오죠? 얘는
아이고.
못 먹어.
왔어?
까비 까비.
오케이.
피해주고.
너무 좋고.
내가 무물하면 피해주고.
만화 없었네.
나한테 온다 이거.
들어오겠지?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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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견제, 견제.
텔 와드 와드야 와드.
지금 니들 지금 되게 건비한 1킬이거든.
얘 집 못 갔어.
어? 이걸 날려?
이거 우리 정글 먹었나 쟤? 뭘까?
아니야, 모르가 그냥 갔어. 피 없어.
아 오케이.
<laughs> 못 먹었다, 몸.
용 나왔고. 우리 어지간하면 전령할 거야.
오케이. 뭐 한번 피 튀기냐, 이거?
네, 팅이 튕겨요.
어, 여기 별로 컴퓨터 안 좋네.
어딜 귀여워, 이 새끼야.
얘 노플이야 스웨인.
몰가 몰가 몰가. 밑 bottom bottom bottom.
따자, 따자, 연주야, 따자, 연주야, 따자.
나 스킬이 아무것도 없는데요? 형?
Nice nice
이번 거는
맞아, 이
오케이.
nice.
새끼야. 나이스. 연주야, 너무 잘 뱉었다. 나이스.
아, 거. 농락하게.
이제 텔은 없어.
오케이.
저 타원산이 없어요.
오케이.
아 밑에 텔도 없고 점멸도 없어.
이거 잘 유충 먹자 이거 우리. 이거 연준아 웬만하면 너도 와줘.
내가 텔.
뭐하러?
나 버틸 수 있어, 연주.
아, 나 가라고?
어.
나 버텨볼게요.
어, 어.
그냥 이쪽 근처에 와주는 무빙만 해줘.
나 가도 되지?
좀만 좀만 더 맞출래? 아니 가라 가라.
어.
아, 안 돼, 오! 어떻게 근데
왔다 이거 뭘까? 이쪽에 있다.
응. 가는 중, 가는 중.
와봐봐.
위에 싸우는데 또? 이거 먹자 그냥.
어 빨리 먹어.
어, 스웨인도 왔다.
스웨인 풀었어. 아 쳐도 되나 이거?
오케이.
치면 안 되나?
안 해요, 안 해요. 안 끌어요, 안 끌어요.
아, 잘 눌렀다.
궁 있으면서 어.
나이스 나이스 궁.
나이스.
미드 밀린다, 미드 밀린다.
미드 커버, 미드 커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무무 mid, 무무 mid, 무무 mid.
괜찮아, 괜찮아. 나 없어.
무무 mid.
나 오긴 했어. 연준아 끌 수 있어 끌어.
아, 뭐야, 얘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내 풀은 없는데 그게 있어서.
그래서?
궁이 있어서.
아, 여기까지 해도 돼? 이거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아, 이게 맞냐? 이게 왜 맞냐? 와, 어이없다.
할 수 있겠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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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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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고 이러고 있는 거야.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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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아이,
아유, 죽었잖아 이러면.
음흠.
왜 이렇게 얼쩡됐어.
그러니까 그냥 뺐으면 되는데 이건.
침착했어. 어, 우리 앞에 세 자리 빔.
아쉬운데 이건.
그러니까 너 너무 희생하려고 안 해도 돼, 연준아. 오케이? 나 6렙 찍었고 이거 bottom 한번 가볼게. 좀만 기다려봐.
네.
정글 다 먹고 갈게.
예전에 내가 간다.
궁 없잖아. 너 궁 없는데 그냥 파밍하지 왜.
더러워서. 아니 라인 지금 시간이 불어가지고 할 수 있겠냐?
해봐 그래. 난 없다.
아니야. 응. 여기 와드, 여기 와드다.
너무 오래.
해봐도 될 것 같아. 까비. 오케이.
이거 스웨인 궁 없거든? 나 갈게, 나 갈게. 어, 안 될라나? 오케이.
나이스 그랩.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갈게, 갈게.
얘가 있었네.
나 스킬 아무것도 없긴 해 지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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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케이. 나이스 콜.
잘못했다.
스킬 없는데 아직? 아, 빼, 빼, 빼. 안 돼, 안 돼. 내 스킬 없었어. 이
아, 까비.
아깝다. 아, mana가 없었다.
까비, 까비.
아, 왜 자꾸 이거 느려 반응이, 컴퓨터가.
그치?
어. 아, 나 짜증나네, 잠깐만.
얘가 궁 쓴 거지, 연준아.
이거 해상도 낮추라니까?
아, 썼어요.
아, 해상도 문제야, 이게 진짜?
어.
해상도 몇으로?
아니야, 아예 다 낮음으로 해.
잠깐만. 해상도 낮음? 아, 이게 뭐야, 저거. 해상도.
어.
그거요, 그래픽.
잠깐만, 이거 영갑 갔어야 되나? 아, 요즘 영갑 가냐 아니야? 뭐든?
아니, 그건 그거잖아. 탱템 하잖아, 탱템. 끝없는 절망인가 그거 하지 않나?
탱탱, 탱탱 가야 돼요. 영갑도 탱템이야.
뭐, 니가 P.GG 봐가지고 가.
그래픽 낮음 하니까 너무 별로.
골비 아직도 렉 걸려?
라인 하나 더 밀고 가도 될 것 같아.
네, 밀어요.
이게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 몰라.
나이스 그래.
아니, 아니, 아니.
이거 bottom 하지 말고 유충 보자.
나이스.
오케이.
그래, 유충 가자.
아무 그냥 CS 먹어버리네.
나 top 가는 중, top 가는 중. 있다, 있다, 있다.
전멸 뺐다, 전멸 뺐다, 전멸.
모라나 노궁이야.
오케이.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빼, 빼, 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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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네네네, 빼, 빼, 빼.
뺄 거야, 뺄 거야, 뺄 거야, 뺄 거야, 뺄 거야.
딜이 안 나와, 딜이 안 나와.
나이스.
아, 잘 흘렸다.
어, 뭐야.
아,
아, 뭐야.
에이, 전멸 샀어.
텔 있지?
어, 텔 있어.
나 살짝 쳐볼게. 그러면 와봐.
어, 바로 전멸 갈게.
갈리오 궁각 봐. 얘 뭘가 올 거야, 분명히 올 거야.
여기 먹는데, 해상 먹는다.
왔다, 왔다, 왔다.
할까 말까 지금.
하고 있잖아 지금.
이거 다 먹어?
그래?
나이스.
어디로 살까? 와드 치울 수 없나?
갈게, 갈게, 갈게.
야, 와드 하나씩 먼저, 와드.
윤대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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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대부터.
아, mana가 없어.
오케이.
아이고. 나이스.
합류 좋았다.
다 먹었냐? 나이스. 지금이라도 살짝 영겁을 간다, 난. 나쁘지 않은 선택이죠, 영겁?
응. 영겁은 사실 빨리 나올수록 좋긴 해, 템은.
나도 알고 있어, 그거. 하지만 늦었다는 거 이미.
나이스.
나도 영업 간다.
이러면은 근데 우리 좀 주도권 없어질 수 있다.
넌, 아, 영겁 가면 좀 주도권이 없어져?
아니 뭐 영겁이 초반에 템 느리잖아 지금.
지금 용 봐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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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가.
아, 아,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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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뭘가, 뭘가, 뭘가. 나이스.
수고. 아, 씨발.
뛰어볼게, 뛰어볼게.
괜찮아, 괜찮아. 그냥 빠지면 돼.
와, 얘 딜이네, 둘 다.
되겠다.
너무 늦게 왔다. 아, 마무리해줘, 마무리해줘. 죽여버려.
나이스.
붕대, 붕대, 붕대. 그렇지. 한 번 더 붕대. 침착하게. 약간 오른쪽 아래로.
아씨,
까비.
다 개피긴 해.
아, 내가 이거?
몰바가만 잡는다는 느낌으로 하자.
너도 못 잡을 것 같은데.
할만해, 할만해.
빠징.
나이스.
나이스.
어시가 없네.
너무 늦게 잡았다.
아니야, 나쁘지 않아.
아, 미드 갈.
Good.
간다잉. 근데 쟤를 잡지 못하고 공만 뺀다 생각으로 하자.
누구 콧김 난다. 콧김 콧소리 난다.
쌍놈아. 뒤질래 진짜? 야, 이 새끼야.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길게 하면 돼, 길게 하면 돼, 길게 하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살면 돼, 살면 돼.
어우, 뒤질 뻔했네, 씨.
좋았어. 스윙 공만 뺀단 마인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고. 무무 집 갔다.
아, 그래요? 오케이.
이거 용 보자 우리. 이거 볼배, 볼배 조심.
근데?
이거 용 공짜다. 용으로 하자.
아니다.
네, 용. 용 확인, 용.
용가 용가.
용.
미드는 푸시하고 원딜만 하죠.
오케이. 용.
쟤 노플이야?
오케이. 몰가가 지금 CS가 망하긴 했거든. 여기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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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몰가 아래 무빙.
그래. 쟤 이제 허겁지겁 CS 먹고 있다, 이거.
이거 블루 한번 가서 뒤에 한번 봐줄게.
어, 갈리오도 오고 있어. 일부러 물려도 될 듯?
할 거야? 안 할 거지?
아,
안 오네, 안 와.
간다 나.
그냥 역갱만 봐주는 거야.
간다. 간다.
옆에, 옆에.
집 간다. 집 간다. 집 간다.
아,
오케이, 오케이.
간다.
잘 가요.
집, 집, 집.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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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어우, 쉣.
안 해주는 게 좋긴 한데.
오케이.
집, 집, 집.
아니야, 아니야, 우리 피했잖아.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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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어이씨.
어우, 쉣.
아, 왜 집 가는데 싸우는 건지 난 모르겠어.
잘 피했는데.
나이스, 나이스.
이거 갈리오가 괜히 11화 한 마리 아니잖아.
나이스, 나이스. 아야.
<laughs> 당연히 좀 그래.
아, 거기 스웨노잖아.
골로 가면 안 돼.
랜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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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턴.
골로 가면 안 돼.
없냐?
골로 가면 안 돼. 골로 가면 안 돼.
잘 피했다.
아.
아, 너무 미안.
아, 배가 킬 다 들어갔네, 이거.
뭐뭐 노플이야? 풀 없어.
어, 뭐가?
야, 물가 너무 자주 오잖아!
아, 괜찮아, 괜찮아.
니가 안 쳐 뒤졌으면은 우리 먼저 각이 나왔어.
뭔 소리야.
그니까 왜 싸우는 도대체. 아니 집 간다고 몇 번을 말했는데 집도 가지마 그럼 난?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침착해.
지워줘.
아, 나 많이 아파.
가자, 가자. 오케이.
에, 물가 좋네요. 아, 나이스.
빼, 빼, 빼.
여기까지.
다이브 가자. 나 공 3초.
오케이, 오케이. 밀자, 밀자, 밀자.
저거 섰으면 안 됐는데 친구. 아 나 타면 안 돼 이러면.
아, 나 저기 가야겠다. 나이스.
Bottom 봐줘, 윤준아. 괜찮아.
밉시다.
우리 상체 괜찮으니까 계속 bottom 봐줘.
밉시다.
아니, 올라갈 필요 없어.
맞아, 맞아.
밉시다.
저,
의미 없어,
밉시다.
시끄러, 시끄러. 왜 이렇게 목소리가
이거.
아, 밉시다.
크냐.
얼마나 기다렸던가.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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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받은가 봐.
누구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이제 뒤에 뒤에부터. 얘부터 뒤에부터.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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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네, 노딜이야. 아, 노딜이래. 몸 약해?
스윙, 스윙.
아, 나이스 갈리오.
나이스.
좋아요.
아.
아, 나도 칭찬해줘.
나이스. 아주 잘했어요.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아, 칭찬해줘.
내 타워 왜 맞아? 어 뭐야.
칭찬해줘.
갑자기 이상해졌어 연준이.
나이스요.
그렇게 감정적인 사람 아니었잖아 연준이.
<laughs>
아, 진짜 저거 못 찾겠네, 이거.
나이스.
안 돼, 안 돼. 형 진정해.
하지 마. 아 제발 하지 말아줘.
요네 온다. 윤준아, 조심해라.
아우, 까비.
요네, 요네와, 요네와.
아, 여기네.
떼.
노트 이거 센스 좋다.
재밌네.
나이스.
이렇게 살아야지 뭐.
아, 그럼.
잘했어.
사는 게 중요하지.
Swap하자, 이제. 미드 와줘, bottom.
아니, 좀 전에 제우스 같았다.
랜턴. 없냐?
아, 죄송, 죄송. 못 봤어요.
괜찮아요.
제가 미니언 어그로 끌고 있었어요.
잘했습니다.
전력 전력?
전령 말고 용. 용시야 먹자.
아, 야,
야, 센타임이야. 그냥 싸워도 돼. 괜찮아. 몸은 물몸이거든?
어 모라 탑 모라 탑.
뭐라, 뭐라?
예.
어, 뭐야? 죄송.
잠깐만, 그렇게 가면은.
내가요?
야 공은 없는데 지금.
살면 됐어, 살면 됐어.
나이스, 잘 빠졌어.
빨리 빨리 집 갔다가 용 봐야 돼 우리. 빨리 집 가.
아니, 올라와봐. 그냥 바로 비에고 붙어봐. 아니.
애들 어디 갔어?
오케이. 뛰는 중, 뛰는 중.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 나이스 볼베.
그 애니 여기 있네.
뒤로 빼서 칠게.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아.
빼도 돼, 빼도 돼. 와드 준 거야.
아유,
나이스.
그 피가 막으면은 어차피 안 보이는 건 알지?
나이스.
아, 그래?
어.
어, 볼베 보여주나? 까베.
아니, 속박이 끝나질 않네?
나 가곤 있어. top으로 가곤 있어.
아, 그게 짧아? 까비.
아 빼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야, 너무 뒤를 가네?
아, 까비.
와, 나이스 그래.
요네 노궁이야. 요네 노궁. 나이스.
나이스.
잘 갔.
나이스.
이거지.
아래쪽에 뭐 있다. 오케이.
전령 치자 우리.
일부러 끌리는 척, 끌리는 척.
모라 궁 없어. 지금 모라 궁 없어.
블랙 쉴드가 있어요.
이거 갈리오는 다 미드 쪽 궁각도 보면서 해. 나이스.
Let's go, let's go.
요네 살짝 볼까?
Let's go.
되지 않을까?
얘 궁 없어, 얘 궁 없어, 궁 없어.
요네 보고.
어잉?
오케이. 어, 나이스. 그냥 죽이겠는데? 나이스.
치자, 바로 치자,
야, 아타카.
아, 잠깐, 아타카.
이거 바로 치자. 어.
하자고?
어. 별로 보이잖아, 일단 보이잖아. 조심해. 애들 다 있을 거야.
네.
이거 죽인 다음에 꽃도 먹어야 돼.
네.
먹고.
야, 물몸이야, 물몸이야. 족배, 그냥 족배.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이거 먹어. 이거 꽃부터 먹어. 아이고.
이것도 모아야 되지 않을까?
나이스.
나이스. 깔끔했고.
예 저것도.
내가 다 먹었어.
여기까지 하자.
오케이. 나이스!
이제.
이번엔 라인 다 이겼네.
아, 쉽네.
좋다.
나이스 이번에.
너무 쉽다.
어. 좋았다, 좋았어.
각서.